한참 이제 농가분들이 이제 뭐 고추 육묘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이제 고추 밭장만 때문에 이제 뭐 퇴비를 뿌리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이제 근데 이제 뭐 고추 밭장만 하는 게 뭐 쉽게 생각하면 뭐 퇴비 넣고 비료 넣고 그냥 뭐 로터리 치고 심으면 되는 것 같은 뭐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좀 고추 농사를 제대로 짓기 위해서 밭장만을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살충제부터 좀 자세하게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이제 그 전에 고추 뭐 육묘하신 분들도 많이 보실 테니까 이제 육묘하신 분들도 그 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 4월 보통 한 중순 말까지 육묘를 하시잖아요. 지금 제일 많이 발생이 이제 되는 게 그 잿빛곰팡이, 이제 뭐 바이러스라든가 총채라든가 뭐 진딧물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데, 잿빛곰팡이에 대해서 굉장히 등한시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도 겨울에 약간 춥기도 하지만 또 습도 이렇게 많았잖아요. 뭐 비도 오고 눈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온 다습하면 잿빛곰팡이가 와요. 많이. 아주 낮든지 아주 높아버렸든지, 그러면 또 발생이 좀 덜하긴 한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잘록병이라 그래서 잘록병을 일으키는 게 뭐 피시움, 뭐 푸사리움, 뭐 이렇게 라이족토 이런 것만 잘록병 일으키는 게 아니고, 또 그 잿빛곰팡이, 보트리티스 이런 균들도 잘록병을 일으키긴 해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뭐 생각하지를 않으니까, 그래서 그쪽도 뭐 사파이어라든지 뭐 그런 약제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하고요. 이제 고추 이제 정식하기 전에 밭장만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퇴비 같은 경우에는 그 부숙이 아주 잘 된 걸 하셔야 돼요. 이게 부숙이 덜 되면 뭐 나는 부숙이 덜 됐으니까 두 달 전에, 석 달 전에, 안 그러면 뭐 그 앞에 12월 달에 퇴비를 해가지고 뭐 5번 로타를 쳤으니까 가스 안 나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퇴비가 부숙이 안 된 거는 안 된 거예요. 안 된 거를 갖다 밭에다 뿌려가지고 로타리 쳤다 그래서 얘네들이 겨울 동안에 이런 미생물 활동이 별로 없기 때문에 부숙이 안 된 퇴비 넣어놔 봐야 얘네들이 또 따뜻한 시기가 되면 그때부터 이제 이런 부숙되기 시작하면서 가스도 나오고 해서 작물한테 이제 가스 피해도 주고 이런 상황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퇴비를 고를 때는 정말로 이렇게 부숙이 잘 된 퇴비, 내가 퇴비가 없다 하면 요즘에는 이렇게 압축 퇴비 형태로 해서 나오는 제품들이 많아요. 한 포 가지고 30평, 40평 이렇게 뿌리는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또 추천해 드릴 수도 있고요. 이제 퇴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정식하기 전 한 달 전에나 이렇게 미리 이렇게 살포를 해 놓으시는데, 그 압축 퇴비 같은 경우에는 정식하기 바로 한 며칠 전에 4, 5일, 일주일 전에 그냥 바로 하셔도 가스가 안 나오니까 같이 복합비료랑 같이 하셔도 되기도 하고요. 아니 내가 밭에 병들이 많고 또 석회 성분이 부족해 가지고 석회를 뿌려야 되겠다 싶으면 이제 일반 퇴비라든지 이런 거 하고 아마 한 보름에서 한 달 전에 미리 뿌려 주신 게 좋고요.
그러니까 퇴비보다는 석회질 비료를 제일 먼저 뿌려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석회를 제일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퇴비 뿌리고, 그리고 많이 용성인비료도 요즘에 또 많이 그 얘기들을 하고 계시는데, 용성인비를 꼭 뿌리고자 하시면 그거는 또 퇴비 위에다가 바로 위에다 뿌려야지 이게 별도로 뿌리지 마시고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용성인비 안 뿌리고도 일반 기능성 비료 이렇게 보면 인산이 흡수가 잘 되는 비료들이 많이 나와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또 하셔버려도 되고요.
그 일반 비료랑 용성인비를 같이 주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그 용성인비는 거의 석회고토와 같은 알칼리분이 역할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아무래도 일반 복합 비료에 있는 질소랑 만나서 또 가스를 유발할 수도 있고요.
예. 가스도, 예, 가스 유발도 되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용성인비는 꼭 그 농가분들이 일반 비료랑은 좀 안 쓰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퇴비하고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퇴비할 때 용성인비 뿌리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복합 비료를 뿌려라.
예, 예, 예,
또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 농가분들이 그 밭을 만들 때 좀 부지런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정식을 예를 들어서 이제 5월 초에 하기로 했는데 그 두둑까지 만드는 걸 4월 초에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너무 빨리 하시는 거 아닐까요?
예, 그건 너무 빨리 한 거죠.
예.
이제 원래 이게 비료를 뿌려놓은 순간부터는 토양에 있는 미생물들이 그 비료를 분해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 양분이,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양분이 날아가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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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손실이 되는 거잖아요. 예.
만약에 한 달 전에 한다 하면 한 달 동안에 그 땅속에 있으면서 그게 비료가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 계속 사라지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그 비료를 뿌리고 두둑을 만든 게 좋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순서대로 이렇게 과거에는 차근차근 이렇게 해 나왔는데 요즘에는 뭐 한꺼번에 동시에 쓸 수 있는 그런 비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그러면은, 네. 네, 네.
예.
그러면 멀칭해서 지온 올릴 수 있는 시간만 확보하고 그 기간에 그냥 그 비료를 뿌리시는 게 제일 낫겠네요.
네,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전 뭐 이런 식으로.
예. 예, 정식하기 일주일 전에나, 예.
예. 예, 예, 예.
작년에 이제 탄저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작년에도 탄저 내병기 종자들이 이제 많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탄저가 많이 왔던 이유는 이게 탄저 내병계 종자를 했으니까 방제에 굉장히 이제 등한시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기후도 안 좋았지만 이런 등한시한 결과가 이렇게 병을 많이 초래를 했죠. 이제 탄저 내병계 종자라 그래서 탄저가 전혀 안 오는 게 아니고 다른 일반 종자에 비해서 강하다는 뜻이지 탄저가 전혀 안 오진 않거든요. 바이러스 내병계 종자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그 내병계 종자라고 해서 그 약을 전혀 안 하거나 그러지는 마시고 그 중간중간 탄저 바이러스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두둑을 지어놓고 피복하기 전에 밑에다가 이제 탄저병, 뭐 진딧물, 뭐 총채야 기본적으로 시중에 나오는 거 뭐 갖다가 또 미리 두둑에다 살포를 해주시면 이제 그런 병에 어느 정도 예방은 되죠.
그거는 이제 비닐 멀칭 하기 전에 그때 뿌리면 되는 거죠?
예, 두둑에다가 예, 전면 처리를 하면 좋겠지만 전면 처리 하시려면 비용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이게 두둑에만 살포를 하셔도 많이 이제 방지 효과가 있죠.
예.
예,
전면 처리 안 하고 두둑으로만 해도 그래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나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만약에 그 두둑을 작업을 했어요. 그런 걸 못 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예, 예, 두둑 작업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뿌리 침지 하는 게 있죠, 또.
네. 그런 약제도 있나요?
예, 예, 예.
예, 예.
그 약재를 이 물에 타서 뿌리를 침지를 했다가 이렇게 심는 이제 그런 방법도 있고요. 근데 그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 이제 초기 진딧물이나 이런 거 좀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예, 예, 초기에는 되지만 아무래도 이제 두둑에 살포한 게 이제 방지 효과는 더 높죠.
예. 그런 것도 있고, 모종이 뿌리는 것도 있고 한데, 그래도 결국엔 효과 제일 보려면 두둑 처리를 하는 게 제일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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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두둑 씌우시기 전에, 예.
아, 이왕이면 뭐 할 수 있다 하면 두 가지 다 하시면 더 좋고요. 예,
그렇게 해야 초기 이제 뭐 총채나 그 진딧물 예방으로 해서 이제 뭐 바이러스 예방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예.
예.
예, 특히 이제 터널이라든지 요즘에 부직포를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 이거 방제를 않고 하면 초기에 뭐 진딧물이라든지 총채라든지 이게 부직포 같은 경우는 또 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부직포 벗겼을 때쯤 되면 안이 엉망이 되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 전처리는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두둑 처리를 하시든지 안 그러면 뿌리 침지를 하시든지 안 그러면 둘 다를 하시든지. 뿌리 침지를 할 때 꼭 이렇게 그 뿌리 활착이라든지 그리고 화방이 잘 나올 수 있는 그 뭐 액티브 같은 거를 좀 더 추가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이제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화방도 더 잘 나오기도 하고 뿌리도 더 잘 내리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 뭐 화방수가 일단 확보가 되면 이제 수확은 뭐 당연지사고요. 예. 그리고 이제 비료 같은 경우에도 그 지속성이 좀 길게 가는, 뭐 터널 해놓고 중간에 구멍 뚫고 추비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석 달씩 가는 그런 비료도 요즘 나오더라고요. 또 6개월 가는 비료도 있고. 그래서 그 터널 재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뭐 화학비료 뭐 이것보다는 좀 오래 가는 기능성 비료를 추천을 드리고요.